요새 애인 없는 사람이 어딨어? 한 중년 여성의 인터뷰입니다. 불륜을 인생의 즐거움이라고 생각하는 일부 중년 여성들은 서로가 기혼인 것을 아는 상태에서 편하게 만남을 가진다고 하는데, 남편에게 딱히 미안한 감정도 없다고 합니다. 그들은 나이대별로 만나게 되는 불륜 상대가 다르다고 하는데, 이 여자들이 어떤 놈들과 불륜을 하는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30대 중후반. 놀라운 사실 중 하나는 결혼한 지 4년 이하의 신혼부부들이 유난히 이혼을 많이 한다는 것인데, 실제로 30대도 불륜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30대 여성들은 자신의 직장 동료나 전 남자친구와 불륜을 저지른다고 하는데, 이들은 남편과 애들이 딱히 싫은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냥 마음이 편해서 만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 40대. 40대는 더합니다. 그녀들은 이제 짝을 지어 불륜을 하기 시작하는데, 홀로 상대를 찾기보다는 여럿이 짝을 지어 불륜 원정을 떠난다고 합니다. 즉석에서 이뤄지는 만남부터 전문적으로 근무하는 종사자와의 만남까지 40대 중년 여성의 불륜 만남은 그 범위가 상당히 넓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음이 맞으면 주기적으로 연락을 하다가 자연스레 헤어진다 하더라고요. 세 번째, 50대. 50대는 당당합니다. 일부 중년 여자들은 50대에 이르러 보다 친숙한 남성들을 찾아 나선다고 하는데, 우리가 잘 아는 동창회 불륜이 이 50대 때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말도 잘 통하고 추억팔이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동창회 내에서 불륜 커플이 생기는 경우가 아주 많다고 합니다. 이건 진짜 끼리끼리 만나는 것이겠지요. 네 번째, 60대. 심하면 황혼이혼까지. 60대는 작정하고 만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지금까지 꾹 참고 살다가 자신과 대화가 통하는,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남성을 찾는다고 합니다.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